혀 소개해드리고 있음 걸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자동차 디자인의 최고와 최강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단순한 유틸리티 차량을 넘어선 더 스마트하고 더 강력하며 더욱 다재다능하게 진화한 소형 픽업 트럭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이십이십 이십 년형 현대 포터투 투기 픽업 트럭입니다. 이 트럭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적인 디자인적인 디자인관 자랑합니다. 어디에서든 톱 그릴은 더 남요 상단 코너에 시선을 사로잡는 시각적 긴장감이 가득하죠. 그릴은 더 넓고 구조적으로 개선되어 상단 코너에 위치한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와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이 헤드램프는 단순한 스타일링 요소를 넘어서 모든 주행 환경에서 탁월한 시인성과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범퍼에는 입체적인 흡기구와 skid plate 디테일이, plate 디테일이, 흡기구와 skid plate. 보통 이는 single cab, super cab, double cab 등 다양한 구성으로 제공되며 적재 공간과 실내 공간 중 무엇을 우선시할지 선택할 수 있는 유연함을 제공합니다. 모델에 따라 전장은 오 분 오 미터를 넘어가며 적재함 길이 역시 이 점 육 미터에서 최대 삼 미터 이상으로 넉넉하게 확보됩니다. 강한 캐릭터 라인은 앞 펜더에서 뒤 테일게이트까지 이어져 풍절음을 줄여주는 모든 대형 폴딩 사이드미러, 승하차를 돕는 사이드 스텝, 풍절음을 줄여주는 윈도우 바이저 등 작지만 중요한 요소들이 디자인과 기능의 균형을 잘 보여줍니다. Low deck과 high deck 옵션, 소형 픽업 시장에서도 손에 꼽힐 만큼 다양하고 실용적인 구성을 자랑합니다. Low deck과 high deck 옵션, 평판 적재함, 폐쇄형 박스 타입까지 상업용 목적에 따라 선택이 가능합니다. 옵션으로 제공되는 파워 아울렛, 다양한 고리형 고정 장치, 충격과 긁힘에 강한 적재함, 라이너까지 실제 업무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 가득합니다. 적용인 디지털을 조화를 이룬 구성인데요. 기본 모델은 강한 플라스틱 소재와 패브릭 시트를 적용해 내구성을 우선시하며 중상위 트림에서는 가죽 스티어링 휠, 투톤 인테리어, 심지어 운전석 통풍 시트까지 제공합니다. 네, 업무용 트럭에서 통풍 시트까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팔 인치 또는 옵션에 이알 십 돈 이십오 드 중앙에는 십 보는 해상도도 높고 진단 기구 제공되며 현대의 블루링크 시스템을 통해 원격 시동, 도어 잠금, 차량 진단, 공조 제어 등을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화면 아래에는 직관적인 발치바퀴 조작 버튼, 유에스비 포트, 파워 소켓 등이 잘 정리되어 있어 실용성 면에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두툼하면서도 손에 잘 감기고 현대 주입니다.
도어에 컵홀더와 보관함이 마련되어 있어 효율적인 수납 공간이 나오고 코너 면을 애톱 오십여 초대 톤으로 발휘하며 저회전에서도 강한 견인력을 자랑해 무거운 짐이나 언덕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엘피지 시스템은 특히 한국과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연료비 절감과 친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 단 수동 또는 오 단 자동 변속기 중 선택이 가능하며 필요 시 파트타임 사륜구동 옵션도 제공합니다. 컨버전 모터와 육십 배터리를 탑재한 이 모델은 포터 삼 개 구십오입니다. 백삼십오 씨더블유 모터와 육십오 더블유에이치 배터리를 탑재한 이 모델은 즉각적인 삼백구십오 운전과 물류에 최적화를 발휘하며 도심 운전과 물류에 최적화된 성능을 보입니다. 운전 기본적으로 전면 에어백, 에이비백, 전자식 안정성 제어가 제공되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후방 주차 보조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주차 센서는 도심 주차 시 큰 도움이 되며 차체 강성 강화로 충돌 안전성도 뛰어납니다. 차체 강성 강화로 충돌 안전성도 뛰어납니다. 가격과 출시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한국을 포함한 동남아시아 패키지도 제공됩니다. 냉동 박스 확대할 예정이며 다양한 애프터마켓 옵션과 특수장비 패키지도 제공됩니다. 냉동 박스, 평판 적재함 등 업종별 맞춤 구성이 가능한 점도 장점입니다. 울산 공장과 일부 해외 공장에서 생산되어 전 세계 수요를 안정적으로 충족시킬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마무리하자면 한링 천이십 이십 유저, 가족 단위의 사용자까지 끈표 모델을 아끼려는 분들에겐 엘피지 모델이, 친환경을 추구하는 분들에겐 전기 모델이 각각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실용성, 기술력, 디자인 모든 면에서 소형 픽업 시장을 새롭게 정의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큐비약 지리약에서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이라면 이 포터리를 데일리 트럭으로 달려보세요.